이제 운이 들어오기 전에는 항상 마가 끼거든요. 호사다마.
안좋은일 먼저 생긴다.
네, 그렇죠. 어떤 고난, 역경을 잘 딛고 겪고 난 다음에 좋은 일이 생긴다. 옆에 있는 사람들부터 변한다. 그런 다음에 가족들도 변해. 가족도 뭔지 모르게 나한테 보탬이 되려고 노력을 하고 또 도와주려고 노력을 하고 뭔지 모르게 나한테 도움을 주는 사람, 그게 크건 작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어, 선생님 오늘 이번 시간이 운이 들어올 때 그래도 나에게 운이 들어왔다는 어떤 징조를 일반인도 알 수 있으면 그 운을 잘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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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운이 들어오기 전에는 항상 마가 끼거든요. 호사다마.
안좋은일 먼저 생긴다.
네, 그렇죠. 호사다마라는 말은 어떤 고난, 역경을 잘 딛고 겪고 난 다음에 좋은 일이 생긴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제 항상 좋을 수만은 없어. 그죠? 근데 이제 좋은 일이 일어나는 현상 아니면 징조는 내가 평상시에 그동안 삶에 살면서 꼭 끊어야 되는 사람이 연결이 계속 된다거나 끊고 싶은데 안 끊어져. 또 그리고 내가 항상 고민해왔던 일들, 또 뭐 여러 가지 있잖아. 그죠? 내가 이렇게 뭔가를 바꿔야 되는데 잘 안 될 때 직업을 바꾼다거나 아니면 또 사람들과의 만남에 있어서 뭔지 모르게 개운치 않고, 그리고 또 구설이 그럴 땐 많지. 내가 좀 안 좋을 땐. 그런데 내가 좋은 징조가 일어날 때는 어떻게 변하냐. 일단 뭔가 내 옆에 있는 사람들, 내가 그저 그렇게 지냈던 사람들 윙윙하지 못하고 또 도움받지 못하고 내가 항상 골치가 아프고 신경을 써야 되는 사람들이 혹처럼 하나둘씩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환경이 바뀌지. 무슨 환경이냐? 인간의 환경. 나한테 들어오는 사람들이 뭔지 모르게 나한테 도움을 주는 사람, 그게 크건 작건 조금씩 나한테 도움을 주고 나의 기운이 활발해지고 벌써 내 마음이 알아. 아, 내가 지금 뭔가가 변하고 있다는 거를 조금 한 번에 확 변하는 건 아니고 조금씩 조금씩 변하면서 이제 징조가 일어나거든요. 그런데 그럴 때 내가 생각을 잘해야 돼. 마음의 청소를 해야 돼.
마음을 좀 비워야 된다.
그렇죠. 마음을 깨끗하게 비우고 새로운 관계를 잘 만들어야지. 그지? 그래야 나한테 좋은 일이 더 많이 생기고 부정에서 긍정의 변화로 가는 거잖아요. 그죠? 부정적인 사람들이 붙어 있다가 긍정적인 사람들이 나한테 붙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서 나의 변화가 시작되고, 그리고 또 좋은 징조는 뭐야? 내가 또 꿈에서도 나타날 수 있어.
근데 보통 그거는 이제 좀 직성이 좀 있는 사람들만 꾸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직성이 강한 사람들은 꿈으로 먼저 선몽을 받는다거나 예지몽, 뭐 꿈으로 받죠.
음, 음,
그런데 막 안 좋았던 친구도 이게 좋게 변할 수 있어. 야, 너는 왜 맨날 뭐 어쩌고저쩌고 잔소리를 하다가도 그 사람이 이상하게 마음이 변해서 불편한 일이 생기면, 응? 마음을 달래준다거나 이런 뭔가 심정을 달래줄 수 있는 마음으로 변하는 거죠.
음,
옆에 있는 사람들부터 변한다? 그런 다음에 가족들도 변해. 가족도 뭔지 모르게 나한테 보탬이 되려고 노력을 하고 또 도와주려고 노력을 하고 이런 징조들이 일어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런 게 있잖아요. 사람은 거짓으로 사람을 이렇게 대할 수도 있어. 어떤 관계가 이렇게 생기면 속마음하고 겉마음하고 틀릴 수 있는데, 내가 좋은 일이 생기려는 징조는 진실이 통하는 사람, 내 마음을 정말 받아주고 이해해주고, 내 마음을 몰랐던 사람들이 내 마음을 알게 되고 내 진심을 알아주고 나의 고통을 알아주고 그걸 받아들여서 그 사람들이 나에게 협조자가 되고 또 협동심을 같이 발휘할 수 있는 긍정의 힘이 많이 발휘되는 경향이 있어요.
네. 진실 통화서. 어쨌든 이게 주변 사람이 조금 바뀌는 형국이네요.
그렇죠. 먼저 환경이 바뀌지. 주변 사람들의 관계가 하나 둘씩 떨어지면서 좋은 사람으로 이제 변화되는 거죠. 긍정적인 사람들이 많이 나한테 붙기 시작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부정의 사람들은 떠나고 긍정의 사람들이 나한테 오게 된다. 그게 가장 큰 것 같아.
음,
왜냐면 사람이 사는데 인간관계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혼자서는 뭘 할 수가 없어.
음,
동행자가 나타나지. 나와 같이 동행할 수 있고 또 같이 협동할 수 있고 뭔가를 같이 이루려는 그런 사람들이 나한테 붙게 되고, 나쁜 기운이 이제 싹 쓸어가는 거야.
음.
좋은 기운으로 발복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내가 어떤 일에서 주춤했던 일도 더 열정을 갖게 되고 더 열심히 하게 되고 이런 기운이 좋은 기운으로 바뀌는 거예요.